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희 집 콩설이는 어렸을 때부터 뼈가 되게 약해서 슬개골 수술을 한번 받은 적이 있고, 또 선천적인 알러지가 있어서 귀에 염증은 달고 살거든요. 하지만 우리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아픈 곳이 있거나 불편한 곳이 있어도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디가 아픈지 불편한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반려동물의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미리 유전병을 체크를 하고 대비를 할 수가 있도록 나온 키트 제품이 있어서 저도 콩설이를 위해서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 바로 피터페터 유전자 검사 도그마 제품이에요. 사람과 다르게 강아지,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는 인위적인 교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유전병의 발병률 확률이 높고 유전 변이 보유율이 70%까지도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알고 관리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도그마는 서울대 출신의 연구진과 수의사가 공동 개발을 한 키트로 멘델의 유전학을 기반으로 유전적 요인이 매우 큰 유전병들만 골라서 검사를 진행을 할 수 있게 만든 키트라고 해요. 무려 99.7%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리 체크를 해주기가 되게 좋겠더라고요. 이게 직접 연구를 해서 주문 제작한 대용량 칩으로 최대 94%의 비용을 절감을 할 수가 있고, 이 키트 하나로 여러 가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가격대도 되게 합리적으로 느껴졌어요. 사용 방법도 되게 간단하니까 그럼 저도 이 피터페터 도그마 제품 콩설이한테 바로 한번 사용을 해줘 보도록 할게요. 일단 구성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사용 설명서, 뽁뽁이 봉투, 고유번호 스티커랑 회송용 주소 스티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면봉이 두 개가 있는데 요 길쭉하게 생긴 게 채취용 면봉이고 요게 이물질 제거용 면봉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존액 튜브도 따로 동봉이 되어 있고요. 이 도그마 같은 경우에는 법의학에서 사용을 하는 방식인 PCR 방식을 사용을 하는데 국과수와 병원에서도 사용을 하는 만큼 신뢰도가 되게 높은 검사 방식이에요. 이거 바로 콩설이한테 사용을 해보면 이물질 제거용 면봉으로 잇몸과 볼 사이를 물러서 이물질을 제거를 해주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채취용 면봉을 이용을 해서 구강 상피세포를 충분히 묻혀주시고 채취가 끝난 면봉을 보존액 튜브에 넣고 절개선을 부러뜨려 주신 뒤에 뚜껑을 꽉 닫고 10회 정도 흔들어 주시고 동봉된 고유번호 스티커를 부착을 해주시면 돼요. 보존액 튜브를 뽁뽁이 봉투에 넣어서 택배박스에 다시 포장을 해주시고 주소 스티커까지 부착을 해주신 뒤에 피터페터 앱으로 회송 신청을 해주시면 끝! 간단하죠? 약 2주에서 4주 정도면 맞춤형 건강관리 리포트를 받아볼 수가 있어요. 피터페터 앱을 통해서 결과를 받아볼 수가 있는데, 검사 결과 유전자 항목 중 질병에 대한 위험을 위험, 보인자, 이상 없음 세 가지 단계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 콩설이는 이런 결과가 나왔더라고요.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나타날 징후와 증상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 받아야 하는 검사도 확인할 수가 있더라고요. 또한 질병 설명과 돌봄 가이드를 통해서 보호자가 쉽게 병에 대해 인지를 하고 케어를 할 수가 있도록 도와줄 수가 있어요. 내용을 봐도 잘 모르시겠다면 상담 서비스를 통해서 결과에 대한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유전적으로 요인이 높은 항목들만 쏙쏙 골라내서 미리 알 수가 있고, 또 앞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아플 수가 있는 부분을 확인을 하고 아파도 말을 못할 콩설이를 위해서 미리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피터페터 유전자 검사 도그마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콩설이한테 사용해서 결과도 한번 받는 것도 보여드렸어요. 이 피터페터 유전자 검사 도그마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